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에 제가 1년 전에, 그러니까 2020년 검색해 보니까 3월 28일 날 찍었던 화초를 그대로 갖다 놓아 봤습니다. 잘 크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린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이 유튜브를 작년 3월 28일 날 찍어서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가 있었습니다. 제목은 화초, 식물 심을 때에 단지 구멍 뚫지 마세요. 화초 심을 때 쉽게 말해서 이러한 단지를 구멍 뚫지 말고 심어라, 그러한 제목을 가지고 문구를 내서 올려놨는데 무려 1년 만에 조회수가 90만 회, 90만 회, 상상하지 못할 제가 유튜브 올린 중에 제일로 많은 조회수입니다. 90만 회, 90만 회, 90만 회. 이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90만 회를 올린 것은 기적입니다. 기적. 그래서 이 단지에 심어 1년 전에 찍었던 것, 그러니까 지금 이거 2년 가까이 되는 것들이죠. 2년 가까이 되는, 1년, 뭐 6개월, 1년, 한 2년 가까이 되는 분갈이 한재. 전에 이게 단지 드라코 이렇게 보면은 드라코가 1년 전에 찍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그때도 설명을 해드렸었죠. 물구멍이 없다. 뒷면도 보여드렸었죠. 드라코도 이렇게 엄청 컸고, 그 다음에 관음죽, 단지에 관음죽도 이렇게 컸습니다. 엄청 컸습니다. 그리고 고무나무도 단지에 제가 구멍 뚫지 말고 심어서 지금 1년 후의 모습이 이렇게 컸습니다. 그리고 또한 장미허브도 단지에 1년 전에 그대로 올린 것을 그동안에 다 잘 살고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갖다 놓았습니다. 손님들이 이러한 것들을 여기 와서 팔으라고 했는데 제가 일부러 안 팔았습니다. 왜냐? 잘 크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단지 1년 전에 찍었던 거 그대로 이렇게 단지 엄청 장미허브가 벌었어요. 여기서 굉장히 가지를 끊어서 구독자분 몇 개 주기도 하고, 여기 와서 제가 쓰기도 하고, 끊어서 이렇게 끊은 자국이 있죠. 끊어서 물꽂이도 하고 목질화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장미 허브들은 모양이 장미, 향이 장미 향을 납니다. 이렇게 건드렸을 때 굉장히 향긋한 냄새를 납니다. 향기를, 허브 종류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보면은 전에 이렇게 1년 전에 이 장화에다가 규명각 다육이죠. 리치소일에서 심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는 물을 풍족하게 주었었고 그동안 하나는 안 주었었고, 그러니까 물을 주고 안 주고 차이가 이렇게 키가 이렇게 달라요. 이 단지 아니 여기 장화 전에 이렇게 아들 초등학교 때 심었던 단지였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규명각이 하나는 크고 둘 크고, 그 다음에 이것도 관음죽, 관음죽 장화에 심어서 지금도 계속 죽지 않고 잘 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년 뒤에 이렇게 크는 모습들을 보니까, 물을 주니까 이렇게 특이한 점은 흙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것도 내려가 있죠, 많이. 이제 흙을 좀 보충하면 되겠죠. 좀 내려갔던 것들은 제가 보충한 것도 있고 보충 안 한 것도 있고 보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1년 전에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를 보였었고 또한 아울러 90만에, 그래서 현재도 1년 후에도 잘 크고 있다. 2년 가까이 된 것들이지만 분갈이에서 2년 가까이 되겠지만 이러한 마거진대에 심을 때에 분갈이하는 시기가 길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물 주는 시기도 길어질 수밖에 없죠. 이 물을 줬을 때 물이 안 빠지기 때문에, 구멍 있는 화분들은 물을 주면은 밑으로 구멍이 있는 것들은 물이 빠집니다. 물이 빠지면서 영양분이 새어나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물받이가 있어야 되고, 밑에가 지저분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깔끔해요. 물이 안 새기 때문에. 그러한 장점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그러한 원인은 왜 마거진대에 그러면 가능하냐, 수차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리치소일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특허받은 흙 리치쏘일, 이게 나온 지는 제가 이렇게 처음에 꽃집 12년 전에 꽃농장을 경영한다고 그랬잖아요. 2000여 평 꽃농장을 경영하면서 농사를 지으면서 판로의 어려움 때문에 고민하다가 기도하다가 직접 내가 판매하면 되겠다. 그래서 꽃집을 12년 전에, 지금은 12년 전이겠죠. 내야 되겠다. 기도 중에. 그래서 이 흙을 알게 되고 이 흙을 교육을 받고, 본사 가서 교육을 받고 이 흙을 이제 이렇게 취급하게 됐죠. 그래서 12년 전부터 제가 취급했는데 굉장히 유익합니다. 대도시는 굉장히 인기 있어 사용하는데 저는 지방이라 굉장히 판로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지만 다시금 유튜브로 인해서 많은 홍보 또한 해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문해 주셔요. 지금도 주문해 주셔요. 분갈이 하는데.
그래서 이 흙 종류는 현재 생산되는 흙은 6리터가 이렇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6리터 제일로 작은 것, 그 다음에 20리터와 50리터는 흰색 포장지. 그래서 6리터는 10,000원이고 20리터는 28,000원, 이거는 50리터는 48,000원. 그래서 30,000원 이상 이렇게 할 때 제가 리치쏘일 30,000원 이상 구입할 때 택배비를 무료. 화초를 구입할 때는 이제 뭐 택배비는 안 되고, 택배비는 자부담. 뭐 최하로 화초는 50,000원 이상이 돼야 되겠죠. 여러 가지 택배 뭐 운송료가 기본이 4,000원, 5,000원 받더라고요. 그리고 뭐 박스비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이러한 금액이 간다는 것을 설명을 해드리고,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육이도 가능합니까? 다육이 가능하잖아요. 이거 김영각 다육이도. 그 외에 많이 심는 모습도 보여드렸지만, 그리고 동양란, 서양란도 가능합니다. 이 난석이나 바크 대신 리치소일을 이용하면 됩니다. 제가 리치소일로 이러한 동양란, 서양란을 심어보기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 분갈이하는 모습도 이렇게 올렸죠. 그래서 필요한 분은 여러분들 리치쏘일 6리터, 지금 분갈이하는 시기잖아요. 연중 분갈이를 하겠지만 제일로 분갈이 많이 하는 시기가 지금입니다. 봄철, 봄에 거의 분갈이를 많이 합니다. 그의 형편상 뭐 계속 여름에도 가을에도 하겠지만, 또 가을에, 봄에 제일로 많이 하고 가을에 하고, 또한 여름에도 겨울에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형편상, 상황상. 사람도 아프면은 응급수술을 하잖아요. 예, 그와 마찬가지로. 그리고 신발, 우리 아이들, 자녀들 크는 모습 볼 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성인이 될 때 신발이 크기가, 사이즈가 다 다르듯이 이 식물들도 너무나 크게 되면은 큰 분에다가 옮겨줘야 됩니다. 분갈이. 뿌리가 꽉 절잖아요, 오래되면은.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크기, 화분에 똑같은 구멍 뚫린 것과 막아진 것을 비교할 때 뚫린 것에, 막아진 것이 뚫린 것에 비해서 식물의 크기마다, 화분 크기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1.5 내지 2배, 3배, 4배까지도 이렇게 분갈이하는 시기가 길어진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요. 지금 여기까지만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1년 전에 조회수 폭발적으로 지금도 90만 회가 넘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소일이 좋다는 거에서 전국에서 이렇게 주문해 주셔서 1년 전에 올렸던 것 그대로 잘 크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반석꽃농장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알림 설정, 제가 올릴 때마다 식물에 대한 정보 소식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주변 환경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항상 이렇게 이렇게 잘 관리하셔서 정부 시책에 따라 잘 관리하셔서 지켜서 이렇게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백신이 나와서 계속 맞고 있잖아요. 그래서 백신도 맞고 안정, 우리 지킬 거 잘 지켜서 빨리 이렇게 회복이 되고 안정이 되고 치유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